보아하니 한 사람의 모국어의 제한된 언어 환경이 사용되지 않는 인지 메커니즘을 완전히 비활성화시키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물론 우리는 우리 자신의 언어 속에 있는 음소적 대조에 해당하는 음향 차이들을 주로 듣도록 배웁니다. 그러나 알맞은 과제나 지시가 주어지면 우리는 친숙하지 않은 음향적 차이들을 감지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 우리가 그것들을 뚜렷한 음소적 어, 대조라고 인식하지 않는다라도 말이죠. 게다가 충분한 경험이 있으면 외국어의 차이에 관한 인식이 음소적 수준에서 작동하기 시작합니다. 회화체 영어에 관한 상당한 경험이 있은 후에 일본어의 원어민 화자들은 R과 L이라는 음소들을 분류하여서 그리고 거의 원어민 영어 화자들만큼이나 정확하게 구분할 수 있습니다. 유아일 때 우리에게 이용 가능한 인지 메커니즘들이 오랫동안의 비사용 후에도 여전히 작동할 수 있다라는 사실은 언어에 관한 조기 경험이 음성지각의 메커니즘 중의 일부를 영구적으로 바꾼다는 가설에 문제를 일으킵니다. 이른 나이에 특정 음소들에 대한 접촉의 결핍이 나중에 그것들의 인지를 더욱 어렵게 만들기는 하지만 그것들을 식별하도록 배울 수 있는 능력은 나이가 들면서도 지속됩니다.